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왔습니다. 그 목소리는 다름 아닌 삼십 년 만에 연락한 제 친엄마였고 첫 마디는 삼천만 원만 보내줘였습니다. 엄마는 제가 일곱 살 때 잠깐 나갔다 올게 하고 집을 나갔고 그날 이후 연락 한 통 없었습니다. 아버지가 홀로 저를 키우다 몇 년 전 돌아가셨죠. 그런데 며칠 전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고
엄마다, 너 잘 지내지? 지금 좀 급해서 그런데 삼천만 원만 빌려줄 수 있니?
알고 보니 지금 같이 사는 아저씨가 위독한데 병원비가 없어 저한테 연락했다는 겁니다. 그 말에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삼십 년 동안 아들인 저에겐 단 한 번도 생일, 결혼식, 안부 전화도 없던 사람이었습니다. 죽었는지 살았는지 관심도 없고 삼십 년 동안 엄마 노릇 한 번 안 하더니 이제 와서 제게 돈을 요구하고 그것도 저랑은 피 한 방울 안 섞인 본인 남편 수술비 명목이라니. 어머니라는 이유로 이런 요구까지 들어줘야 하는 걸까요? 아무리 그래도 엄마니까 줘야 하나요? 아니면 이제 제가 외면할 차례일까요? 엄마가 너무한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